표현하는 것이 포인트라는데.
누나 9살이면 배우는 동작이구나.
4단. 이런 게 다 멋있지?
오, 손에 모터라도 달렸나?
4단까지.
다시 봐도 놀라운 3단 뛰기는 물론 4단 뛰기까지 가능하다는 준우.
공중에 떠 있어요.
이거는 기초고요. 이제 거기에서 다른 기술을 넣으면 더 점수를 많이 받고 훨씬 멋있게 보여요.
양쪽이 하나씩, 양쪽이 다 빠졌네, 한 번에.
이게 바로 멀티플의 업그레이드 응용 버전.
그러니까 바람이 새는구나.
그냥도 힘든 2단 뛰기를 하며 줄넘기의 회전 방향까지 바꿨다.
물구나무 서기를 해서 점프를 해서 줄을 넘거나 푸시업 자세를 해서 점프를 가지고 줄을 넘는 게 파워풀.
제가 하면서
뛰어요.
릴리즈 기술은 한 손을 놔서 잡는 게 릴리즈 기술.
아. 이거 너무 신기해요, 이거.
자석이라도 달린 듯 되돌아오는 손잡이. 그리고 여러 걸음 팔과 다리에 줄을 감는 건 랩 기술이라 하는데 무엇보다 중요한 건 엉키지 않게 잘 풀어내야 한단다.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발을 감았다가
다시 풀어요?
힘이나 상관없고요. 요령이 있고 이제 잘 감키고 잘 풀고 그건 제가 힘을 안 쓰니까 제일 자신 있는 것 같아요.
아, 부드럽게.
눈 감고도 가능할 정도이니 이건 뭐 줄넘기계의 한석봉일세.
우와.
얼마나 연습을 한 거예요.
그러게.
세상에.
필살기인 릴리즈와 랩 기술을 합치면 바로 이런 느낌?
어.
9살 인생의 전문가예요.
진짜 잘한다. 그래, 너도 저런 거 배워라.
방금 보여준 기술들은
네.
응. 멋있다, 야, 쟤.
이 책에 있는 거예요?
아니요. 이제 제가 다른
핸드폰만 보지 말고 쉽게.
저런 거 못해요.
데 외국 사람들 하는 거 보고 그 프리스타일 안무를 짰어요.
아, 직접 짠 거예요?
네, 제가 직접 짰어요.
와.
Made by 줄넘기 신동의 고품격 프리스타일 줄넘기.
우와.
뛰기에 트리플 악셀이 있다면 줄넘기엔 multiple 3단 뛰기가 있다.
이게 슬로우로 봐야만 보여요.
기술이 여러 가지가 있네.
이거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줄넘기 하나로 무대를 장악하는 9살 소년의 폭풍 카리스마. 이야말로 브라보 되시겠다.
오, 멋있다.
배가 강다니엘 같아.
어머.
어린 나이에 이와 같은 실력이 가능했던 이유, 바로 닭발이 같은 훈련에 있다는데.
아, 이거는 혼자 저렇게 연습하는 거예요?
준호야, 뭐 연습하는 거야?
아, 이 기술 어려운 기술인데 아직 공개 안 한 거예요. 비밀.
그 근성에 보는 이가 먼저 지칠 정도?
아, 열심히 하네요.
준호야,
쉬는 거보다 이게 더 편해요. 저는 이렇게 쉬어요.
전형적인 천재 답변이에요.
아빠, 나 새로운 기술 개발했어. 이런 말을 되게 자주 해요. 저렇게 가지고 놀면서 그런 걸 만들어내는 걸 좀 즐기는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 일상이 모두 줄넘기로 채워졌다는 준우. 한참 기술을 지켜보더니 몸이 근질근질했는지 빈손으로나마 동작을 따라해보는데
해보는 거죠.
시뮬레이션 하는 거예요.
오빠가 평소에도 저래?
오빠는 다 저러는 거 아니에요?
이거 제가 딴 다 메달들이에요.
이거요?
네.
아, 어머, 반짝반짝.
그렇게 주렁주렁 결실을 맺은 노력의 흔적들.
이 메달은 제가 처음으로 전국대회 4살 때 나가서 대상을 받았어요.
4살.
4살이요?
이거는 제가 첫 아시아 대회 나가서 1등 2개, 2등 2개를 했어요.
내가 잘 먹게 된 거겠지?
국제대회 나갔어요?
에이, 내 살이라고요?
4살 이후로 대회란 대회의 샘을 휩쓸더니 지도자 자격증까지 접수했다는데
에이.
누구 가르칠 수 있다는 거네, 이제.
준우는 어쩌다 이렇게까지 줄넘기에 빠진 걸까?
100일 때부터 학원에 이제 보행기를 놔두고 앉혀놓고 수업을 하고 그런 부분에 의해서 이제 보는 게 그것밖에 없잖아요.
어머, 어머.
거기에 모든 학생들이 다 줄넘기를 하고 있는 걸 보면서 자랐잖아요. 흔히 접할 수 있는 게 줄넘기였고 자연스럽게 그냥 손에 가지고 놀았던 것 같아요.
아, 저게 아빠야? 진짜 못생겼다, 아빠.
줄의 형태를 띄었다 하면 본능적으로 돌리고 넘었다는 더 어린 시절의 준우.
어머, 어머.
어휴,
어떡해, 머리도 묶고.
두 번.
7살 때 참가한 전국대회에서 초등학생 저학년과 겨루고 압도적인 기량 차이로 분개일약의 모습을 보여주기도
저 뒤에구나.
압도적으로 1등이네요.
했다는데
멀리서라도 딱 보이죠?
줄넘기 하면 어떤 기분이에요?
새로운 기술 성공하잖아요. 그러면 기분이 좋고 몸 안에 계속 세균이 날아가는 것 같고 처음에는 조금 힘들었는데 할 수 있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해서 계속 그거 힘든 거 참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준우의 열정을 기록한 SNS에는 세계 줄넘기계의 거장들이 모여들고 열성부른 떡잎으로 준우를 주목하고 있다는데
야, 팬들이 세계적으로 다 있어요.
그 떡잎이 노란지 파란지 제대로 확인하기 위해 국내 최고의 줄넘기 실력자들을 찾아갔다.
아, 이런 게 있어요. 우와, 멋있네요.
낯선 사람들 사이에서 긴장감에 얼면 어쩌나 하는 걱정도 잠시. 대회에서 가끔씩 마주친 터라 대부분은 안면이 있는 모양인데
어허.
제작진도 아는 얼굴 발견! 먼저 준우를 알아본 안목의
아,
이 프로그램 이거 했어요.
소유자이자 재작년 충남
출연자, 네네.
예.
포착에서 만났던 또 다른 줄넘기 천재 안재홍 군.
이렇게 크겠네요.
준우가 대회 때 자주 만났는데 진짜 나이에 비해서 너무 진짜 대단한 실력을 가져가지고. 예.
그 대단한 실력 자랑 좀 해볼까?
아빠랑 똑같이 생겼어. 그래,
아빠가 관장이야?
선배들 앞에서 긴장될 법도 하건만 차근차근 기술을 선보이는 준우.
표정들이 진지해.
오히려 선수들이 한 방 맞은 듯한 표정인데 <laughs> 놀랬어.
<laughs>
침착하게 가진 기량을 마음껏 뽐냈으니 이젠 평가를 들어볼 차례.
저 나이대에서 저렇게 한 친구는 이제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시범 다냐?
진짜 잘합니다. 아, 진짜 깜짝 놀래가지고. 다른 부분은 저도 좀 할 수 있는데 다 이게 남들은 비슷비슷한 동작들을 하는데 준호가 하는 건 다 처음 보는 기술들이어가지고.
Release나 랩 동작 같은 거는 약간의 감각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준우는 그런 감각적인 걸 타고난 것 같아요. 그 자꾸 누가 만들어 지금은 멀티에서 랩 동작 넘어가는 게 너무 자연스럽고
타고난 감각이 뛰어나 아직은 힘이 부족할지라도 기술적인 완성도가 높다는 것.
그죠. 공부해서 되는 게 아니죠.
연결 동작도 굉장히 좋고, 단지 네가 모든 동작을 할 때 자꾸 바닥을 쳐다보잖아. 그지?
허나 아쉬운 점이 있다면 시선 처리라는데,
네가 힘이 들어서 그런 부분도 있긴 한데 나중에 국제대회 나가면은 점수를 못 받아. 다음 독서 넘어갈 때 또 얼굴 들어서 보고, 그렇지?
조은 역시 감각적으로 캐치해 금방 자세를 교정해낸다.
아, 교정할 거예요, 아마. 의지가 있으니까.
잘했어. 2, 3년만 더 지나도 근력이 조금만 더 뒷받침된다면은 아마 정말 줄넘기 가지고 세계적인 선수가 아마 탄생할 것 같아요.
그때가 되면 준우도 여기서 이런 모습으로 함께 훈련하고 있겠죠?
굉장히 좋아하는군요.
고개를 안 숙이네. 처음 맞춰보는 합이지만 척척 맞아떨어지는 호흡. 우리 준우 기탔네. 몇 년 후를 기약하며 꿈만 같았던 만남은 여기까지.
같은 팀 같잖아요.
다음날 아침 들뜰만도 하건만 여느 때와 같이 연습에 돌입하는 준우.
또 자극을 받았겠죠.
세 바퀴를 돌리면서 기술이 두 개가 들어가요. 5월달에 프리스타일 대회가 한 개 있어서 어려운 기술을 넣어야 돼서 지금 연습하고 있어요.
찰나의 순간 두 개의 기술을 수행하겠다는 건데 이게 말이 돼? 역시 모태 재능러 준우도 쉽지 않다.
아이고야.
계속 마지막에 이렇게 걸려요.
쉬었다가 하면 되잖아요. 왜요?
성공할 때까지 계속 하고 싶어요.
이 근성.
시작하면 끝을 보고야 마는 9살 소년. 한 번도 포기하지 않았기에 습득 못한 기술이 없었다는데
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됐어, 됐어, 됐어.
이번에도 노력은 배신하지 않았다. 줄이 세 바퀴 돌아갈 동안 두 번 바뀌는 손의 위치.
아, 됐다.
의심의 여지 없이 성공!
많이 행복하고 이제 다음부터 계속 연습하고 계속 이렇게 연습할 거예요.
준우 혹시 꿈이 있어요?
국가대표 한 다음에 꾸준히 연습해서 줄넘기 세계 챔피언 되고 싶어요.
세계 챔피언?
네.
자신 있어요?
네.
자신감은 이미 세계 챔피언! 꿈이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파이팅!
제가 아는 사람이 그거에 완전 꽂혀서.